시원한 물 한 잔이 간절한 하루였습니다. 물론 깨끗한 물이어야겠죠. 유명 업체가 관리하는 렌탈 정수기에서 세균이 검출되고 심지어 교체하지도 않은 필터를 교체했다고 속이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박세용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남양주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김인수 씨. 최근 시청의 정수기 수질 검사 결과 일반 세균이 기준치의 여덟 배가 검출돼 과태료 오백만 원을 내야 할 처지입니다. 김 씨는 황당했습니다. 수질 검사 구 일 전에 정수기를 미리 점검받았기 때문입니다.
모른다는 물을 점, 점검하는 점검. 불과 구 일밖에 안 되는 날짜에 이런 뭐 여덟 배 이상의 세균이 검출됐다는 것은 엄청난 관리 잘못이겠죠.
정수기 업체는 식당의 위생 상태를 탓했습니다.
집에 먼지 이 층에 보셨죠? 쥐나오게 생겼잖아요. 거기 뭐가 안 닿겠어요? 그 코크 안에. 코크에서 가면은 어디든지 세균 나, 나옵니다.
업체에서 자체 수질 검사한 결과에선 일반 세균이 거의 나오지 않아 정수기엔 문제가 없다고 강변했습니다. 그런데 이 업체가 검사한 물은 필터를 통과한 직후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반면 시청은 꼭지에서 나오는 물을 검사했습니다. 필터를 통과해 물탱크를 거쳐서 꼭지에서 나오는 과정에서 물이 오염될 가능성은 아예 배제한 겁니다.
음용수라는 건 그냥 최종으로 소비자한테 공급되는 거면 당연히 꼭지에서 받는 게 정상이죠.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그냥.
필터를 정상 교체했다고 고객을 속이는 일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바꿨어요 그러면 그냥 바꾼 줄 알았고요. 아 이제 아, 이런데도 내가 꼼꼼하지 못하면 이런 것까지 내가 속을 수도 있구나.
필터를 겉으로만 봐선 교체 여부를 알 수 없는 만큼 필터의 고유 번호를 미리 적어놓는 게 좋습니다. 에스비에스 박세용입니다.